이 보기의 성질을 골라서 여기 교무에 있는 모형을 쓰라고 했는데, 먼저 사다리꼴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 않고 마주보는 각의 크기도 같지 않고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하지 않기 때문에 사다리꼴은 아니고요. 평행사변형은 어 마주보는 각의 크기 같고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하지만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 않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은 아니고, 직사각형은 그 네 변의 길이가 같지도 않고 마주보는 각의 크기는 같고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은 서로 평행하지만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 않기 때문에 직사각형은 아니고요. 삼각형은 아, 그 세 변의 길이밖에 없는데 여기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고 물어, 물어봤으니까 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기 때문에 아니고요. 마름모는 그 네 변의 길이가 같, 같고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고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하기 때문에 마름모입니다.
그러면 기역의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는 것은 마름모에 뭐가 되는 거죠?
네. 네. 마름모의 개념이에요.
그러면 두 번째, 마주본의 각의 크기가 같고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하다는 것은 마름모에 뭐가 되죠?
특징.
특징 아닌데요. 마름모에 뭐죠? 그렇죠. 성질이죠.